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박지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2025 울산 간절곶 특산물 축제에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이 간절곶 특산물 축제가 성대하게 개최될 수 있게 새울 원자력 본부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간절곶에서 이렇게 지역민분들 만나서 너무 반갑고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멋진 무대에 초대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그리고 또 저한테는 또 오늘 굉장히 특별합니다. 네, <laughs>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자, 아니, 같이 또 예전에 저랑 방송에서 제 팬분이셨던 우리 재호님이 또 이렇게 가수가 되셔서 저를 보고 이렇게 꿈을 키우셨다가 가수가 되셔서 또 이렇게 같은 무대에 또 이렇게 서게 됐습니다. 재호님은 이제 무대를 하고 내려가셨는데 아까 뒤에서 인사를 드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 정말 잊지 못할 그런 잊지 못할 무대에 이렇게 초대되어서 굉장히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고 오늘 노래 잘 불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날씨가 좀 비가 좀 왔었죠?
많이 왔어요.
네. 근데 비가 지금 그쳐서 다행이네요.
네.
옷이 좀 많이 젖었나요?
안 젖었어요.
괜찮으세요? 네. 이렇게 비가 왔다가 이렇게 딱 그쳤을 때가 지금이 딱 좋아요. 왜냐면은 먼지도 없고 풀냄새도 나고 좋잖아요. 그렇죠?
네.
또 이렇게 울산 간절곶에서 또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 제 앨범 타이틀곡이었던 울산 간절곶이니까 바다 사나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울산 간절곶에 왔으니까 이렇게 바다 사나이 들려드렸고요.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신 분들도 기분 좋으셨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신나게 즐기고 가시고 스트레스 있는 거 다 풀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또 어떤 노래 들려드려볼까요?
우리는 된다니까. 우리는 된다니까. 항구이별. 지현이 맘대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자꾸 이 재호 씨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막 머릿속에 막 다음 이야기가 생각이 안 나네요. 아, 아니 우리 재호 씨가 진짜 이렇게 가수가 되셔가지고 같은 무대에 섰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진짜 감격스럽고, 사실 이 다음 불러드릴 노래가 진짜 그런 스토리에 맞는 그런 노래입니다. 우리는 된다니까라는 그런 노래 제가 들려드릴 텐데, 제가 들려드리기 전에 명언을 하나 좀 전해드려도 되겠습니까? 명언을 하나 전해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항상 제가 다른 분들의 명언을 인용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절대 자기 자신 과소평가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그런 이야기. 예, 항상 우리는 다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된다니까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우리는 된다니까 라는 노래 들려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유, 이뻐라.
뭐 다 될 것만 같죠? 네, 다 됩니다 진짜. 네, 저도 진짜 안 될 것 같았는데 다 됐고 여러분도 다 되실 겁니다.
네!
물 한 모금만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박지현! 잘생겼다 박지현! 잘생겼다 박지현!
감사합니다. 잘생겼죠?
네!
<laughs> 네, 잘생긴 편입니다. <laughs> 잘생긴 편이고
잘생겼어요.
잘생겼는데 노래는 못할 줄 알았죠.
잘해요!
네. 근데 노래도 좀 하죠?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 진짜 항상 울산은 제가 그 전에 많이 안 와봐서 이제 지금은 계속 행사로만 왔었는데 이제는 한번 진짜 날 잡고 한번 놀러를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추억도 많고 좋은 분들도 많고, 네, 기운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 울산 간절곶 축제에서 또 어떤 노래 또 들려드릴까요? 이제 벌써 마지막 곡입니다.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못 가요.
마지막 곡 또 이렇게 들려드리고, 그리고 제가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속 이제 돌고 있었는데 6월 22, 6월
20, 20,
네, 6월 22일 날 이제 마지막 콘서트, 20일부터 마지막 콘서트를 서울에서 이제 앵콜 콘서트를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진짜 빠릅니다. 언제 콘서트, 단독 콘서트를 또 언제 해볼까 하는데 벌써 이렇게 콘서트가 끝나갔고.
내년에요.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겨울에 또 하래요. 겨울에 또 하래요.
<laughs> 안 들립니다. <laughs> 안 들립니다. 겨울에요?
네.
겨울에 뭐요?
콘서트. 단콘 또 하자고.
아, 겨울에 콘서트를 또 하자고요?
네.
자, 뭐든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도 진짜 여러분의 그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재호님이 저보다 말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멘트를 잘 못해가지고.
말은 더 잘해.
아무튼 <laughs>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죠, 이렇게. 예, 그래서 청춘도 금방 지나가 버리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시간에 대한 아쉬움을 좀 달래보고자 그런 청춘에 관한 노래를 메들리로 엮어왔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청춘 메들리 출발합니다. 앵콜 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오늘 너무 여기 울산 간절곶 특산물 축제 이렇게 초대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오늘 저 개인적으로도 정말 행복한 날입니다. 그리고 항상 많은 응원해주시는 우리 엔돌핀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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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여러분한테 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입니다. 예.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또 첫 번째 가수로 이렇게 나와서 노래 부르셨던 우리 가수 장재현님 너무너무 멋있고요. 아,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진짜. 예. 저랑 그 한 2년 전쯤에 제 그 프로그램에 사연 신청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방송에서는 사실 눈물을 몇 번 보이지 <laughs> 않았는데 예, 그때 정말 눈물이 펑펑 나버렸습니다. 예, 저랑 너무 상황이 똑같은 저의 복제본을 <laughs> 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예, 그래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또 응원을 하고 아무튼 마지막 곡 이제 진짜 들려드리고 갈까요?
안 돼. 하나 더 합시다.
아, 안 돼요?
네.
아, 저는 진짜 노래를 많이 부르고 싶네요.
더해요. 더해요.
누가 독단적으로 노래를 막 아무거나 막 틀어버렸으면 참 좋기도 하겠네요. 네. <laughs> 아, 진짜 오늘 이렇게 초대돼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네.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다 필요 없습니다. 예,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돈 많은 것도 다 필요 없고 예, 인기도 다 필요 없어요.
네.
예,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예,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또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울산에 왔으니까 간절곶에다가 둥지를 한번 틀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남진 선배님의 둥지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